자, 원리 해설을 시작을 할 겁니다. 질문들 받고 진행하고 이러면 되죠. 자, 몇 번 쭉 번호 불러볼까요?
십일 번이요.
삼십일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구 번이요.
십삼 번, 십구 번,
이십일 번,
이십일 번, 이십 번,
이십 번이요.
십오 번, 십오 번.
어? 십오 번.
십삼 번?
아, 불렀어.
됐어.
어.
이렇게인가요? 여섯 개? 더 없어? 일단 하면서 볼까요? 십일 번 이네요. 아, 이게 사실 되게 쉬운 문제입니다. 풀어놓고 나면 헐 이런 생각이 들 거예요.
설랭.
자, 우리가 십일 번 문항을 보시는데 일단 뭐 원이 있어야 되는데 원의 반지름이 십사짜리라고 써있네요. 그치? 그 다음에 P점은 원의 중심에서부터 팔만큼 떨어져 있습니다. 아이고, 이렇게 이렇게 원이 잘 그려졌네. 여기를 말라먹었네. 다시 멀쩡한 애를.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면 P라고 하는 게 지금 여기서 팔만큼 떨어져 있어서 뭐 대충 이렇게 그려져 있는데 팔이니까 조금 더 짧아야겠군요. 이 P점 입장에서 가장 짧은 녀석의 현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결국은 이 P와 오피와 직교하는 녀석이 가장 짧은 형태를 띠지 않을까?
네.
그랬을 때 이 반지름의 길이가 십사짜리고 이 길이값은 팔짜리니까 이 녀석의 길이값을 이분의 L이라고 얘기를 하면
자연스러워.
이분의 L의 제곱, 즉 사분의 일 엘 제곱이라고 하는 녀석은
일.
육, 육, 삼인가?
십사의 제곱 마이너스 팔의 제곱이니까 이런 거를 이제 이십이 곱하기 육으로 쓰시는 게 좋겠죠. 합차로 푸시는 게 편하단 말이죠. 그러면 이십이 곱하기 육이면은 얘네를 꺼낼 수 있는 거는 이제 이 루트 삼십삼, 이 하나 밖으로 나가고 루트 삼십삼 남을 거고 여기다 사분의 일 갖다 넣을 거기 때문에 사실 L이라고 하는 거는 사 루트 삼십삼 정도가 될 겁니다. 자, 여기까지 됐을까요?
네.
아, 사 루트 삼십삼? 맞나?
자연수가 아닌데요.
자연수는 아닌 거 나도 알아, 이 새끼야. 사 루트 삼십삼이면은
아,
제곱 육 점 얼만데 이러면 현의 길이가 이십 가까이 되는 거잖아. 맞나? 이게 맞대? 뭐 그렇대요. 됐니?
네.
그럼 하고 싶은 얘기는 뭐냐면 이게 사 루트 이십사, 삼십삼이니까 얘네를 좀 갖다가 집어넣고 계산을 하시면 십육 곱하기니까 십육 곱하기 삼십삼이면 도대체 얼마냐?
십육
가장 가까운 값을 구하셔야 되거든. 사 루트 삼십삼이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는지, 정수 누구와 누구 사이에 있는지 이걸 좀 구하셔야겠는데 숫자가 너무 더럽네.
이십과 이십일 사이.
그런가? 십육 곱하기 삼십삼이 그거밖에 안 돼?
사 곱하기 삼십삼 얼마냐?
십육 곱하기 삼십 안에다 넣어야죠.
사백 넘는데.
십육 곱하기 삼십삼을 계산해야지. 그럼 삼십삼에다가 십팔, 십팔, 십육, 십팔, 십팔, 십구, 팔, 사백이십, 뭐라고?
칠백팔십팔 나오, 칠백구십팔. 아니? 아, 십육, 삼십.
칠백?
칠백이 이렇게 나와.
빠밤.
미쳤니?
아니군, 아니요. 저 잘못 계산한 것 같아요.
네, 얘를 계산하면은 루트 안에 사백이십팔이 되나 봐.
아, 여기 뒤에다 있는구나.
맞는데?
맞아요?
맞네, 그 이십이랑 이십일이잖아.
그러면 얘네가 이제 이십보다는 크고 이십일보다는 작죠.
네.
그치? 자, 그럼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 지금 이 P를 지나가는 녀석 중에 가장 작은 녀석은 사 루트 삼십삼이에요. P를 지나가는 직선의 길이값을 우리가 D라고 얘기를 했을 때 제일 짧게 가질 수 있는 녀석은 이 녀석이고요.
네.
가장 길게 가질 수 있는 건 얼마죠?
이십팔.
네, 이십팔이죠. 지름이 되면 되니까. 그러면 이건 정수가 아니기 때문에 정수 형태, 자연수 형태로 바꾸면 이십일보다 크고 D값은 이십팔보다 작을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개수를 카운팅하는 게 문제야. 여기서부터. 자, 그러면 이십일이라고 하는 거는 어쨌든 간에 얘를 조금 비껴서, 살짝 비껴서 이쪽에다가 이렇게 지나가게 그리면 얘가 이십일쯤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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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그러면 이거를 대칭성을 띠기 때문에 이렇게 그려도 이십일짜리가 생긴다는 거야.
네.
즉 이십일의 길이를 갖는 거는 몇 개 나올 거냐면 두 개가 나올 거고, 이십이의 길이를 갖는 것도 두 개가 나오겠지.
네.
그리고 쭉 내려가서 이십칠의 길이를 갖는 것도 두 개가 남을 거고, 얘네들은 전체 열네 개가 되겠지.
두 개.
네.
근데 이십팔은 정확하게 이렇게 지나가시는 거잖아.
네.
음,
하나밖에 없죠. 그래서 이십팔짜리
한 개.
한 개를 포함시켜서 우리 개수 열다섯 개를 구하시면 되는 거죠.
오, 신박함.
열다섯 개.
응? 열한 개가 답인데?
<laughs>
왜죠?
뭐지?
계산을 잘못했대.
오, 사백삼십팔 아니에요?
어.
우와, 처음부터 다시 해야 한다.
야, 야, 젠장, 십육 곱하기 삼십삼이 이게 아니야?
아니, 어, 아니, 그냥 알았어.
아까, 아까 틀렸었는데 그냥 내가 틀렸구나 했는데. 아니,
어, 맞지 않아?
이 루트 삼십.
사백이십팔?
오백이십,
아, 오백이십팔이구나, 젠장아.
이십이 아니에요?
병신, 더하기 좀.
아, 오백이십팔이구나.
그러면 얼마냐, 진짜?
말투가 웃겨.
오백이십팔,
오백이십팔이면
오백이십팔이면,
오백이십팔.
이십오보다는 작아, 육백이십오니까. 그치?
네.
네.
이십,
에이, 젠장.
이십삼이 오백이십구인데.
<laughs>
그거 오백이십구예요.
이십,
맞나?
네, 오백이십구네요. 정확하게 이십삼보다 작은 아이네요.
우와, 미쳤다.
그러면 이십이보다 클 거고요.
그럼 딱 네 개 빼면 되겠네.
잘못 셌네요, 젠장아. 그러면 여기가 이십삼, 이십사.
이십삼.
이사. 아, 겁나 웃기네.
이거는 자꾸 부러지지?
말투.
그러면 열한 개 맞구나.
여기도 이십삼. 그러니까 여기 개수만 바꾸면 되죠. 몇 개죠? 그러면 이십삼부터 이십사까지면 다섯 개인가요? 다섯 개씩 두 개니까 열 개?
네.
그럼 얘는 열한 개?
오케이.
예.
네.
에이, 산수를 못해서 틀리면 어떻게 하자는 거야?
거의 곽범준급인데.
<laughs> 네.
나는 달리거나,
새끼, 너랑 나랑 같은 라인을 걷는 거야?
아, 아니요, 아니요.
너? 저 새끼 봐라.
아니죠.
어.
건들지 좀 마, 미친놈아.
아, 아니, 아니요, 아니요. 잘못 건드렸어요.
저이, 씨.
나는 달리거나 넘어지거나.
백 점 맞고 싶냐?
진짜 헛소리 좀 그만하지.
네.
수업 시간에 노래를 부르고 지랄이야. 그딴 식으로 공부하니까 수학이 맨날 안 되잖아, 이 그지 새끼야. 반지름의 십, 십칠, 두 원이 만나는 점을 에이비라고 할 때 에이비가 십육이야. 오원과 오투의 가능한 길이를 모두 구하시오. 아, 이거는 무슨 소리냐면, 어, 지금 공통현의 길이가 십육이란 소리잖아요.
네.
그럼 원이 겹친다의 개념은 십육짜리를 똑같이 그리더라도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보란 말이야. 이렇게 원이 하나 있어요. 대충 그릴게, 이거는. 그 다음에 이렇게 원이 하나 있어요. 일단 개념적인 얘기를 하고 싶은 거니까. 요게 이제 겹치는 길이값이 되겠죠? 맞아요?
네.
그런데 잘 생각해보면 이 부분은 이렇게 그려도 똑같이 겹칠 수 있지 않을까? 작은 원에?
음, 네.
됐니? 그러니까 두 이 겹치는 공통 현 기준으로 원의 중심이 양쪽으로 나눠져 있을 거냐 한쪽으로 치우쳐 있을 거냐에 대한 개념에서부터 시작하는 애라고 보면 돼요. 그러면 여기까지는 이해되십니까?
네.
네, 두 가지가 있을 거니까 이걸 갖고 설명을 하도록 할게요.
M.
어, 그래서 십삼 번은 자, 일단은 반대 방향부터 생각을 할 거고, 원을 뭐 다 그릴 필요 있네요. 반원만 그리면 되지, 그치? 반쪽만 그리면 될 거 아니야, 어차피. 얘가 원의 중심이 있을 거고, 이 녀석을 하나는 오 원이라고 했고요. 다른 녀석의 형태는 오 투라고 얘기를 했네요. 네, 왜 자꾸 이쪽으로 꺾이지? 자, 우리가 원하시는 거는 반지름 길이가 십짜리, 그리고 십칠짜리, 그 다음에 십육짜리. 자, 여기가 십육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십칠이죠.
아,
그리고 여기가 십이네요. 응? 같은 색깔로 하면 어떻게 해? 그치? 어떻게 구할까요?
음,
피타고라스. 어?
구십 도
사실 피타를 쓰는 건 맞기는 한데 여기를 이렇게 연결을 하신 다음에 그러면 여기가 직교할 거 아니야?
구십 도 뭐예요? 네.
네.
그럼 요 거리를 우리가 디 원이고 이 녀석을 디 투라고 하고 그러면 여기 길이가 팔이란 말이지.
네.
얘네를 떼내면 결국은
이십일 센티미터.
오 원 입장에 디 원에 여기가 십에 여기가 팔짜리가 되는 거잖아.
네.
그럼 디 원의 길이 값은?
육.
육.
이번엔 얘가 십칠짜리인 거죠?
네.
얘가 십짜리인 거고 팔짜리인 거고 여기가 디 투. 디 투의 길이 값은
십오.
십오.
십오인가요?
예.
그러니까 오 원부터 오 투까지의 길이는 디 원 플러스 디 투니까 이십일 이렇게 되겠지?
네.
됐어, 여기까지?
네.
그 다음에 우리가 뭐라고 했어?
구 센티미터.
두 번째는 같은 방향에 있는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셔야 된다고 얘기를 했고, 음, 어떻게 그려야지 같은 방향에 생기지? 원 사이즈를 좀 더 크게 그려야겠네, 이번 건. 아, 이렇게? 너무 크네. 줄입시다. 마음에 들진 않지만 뭐 대충 얘가 오 원, 얘가 오 투. 우리가 공통현의 길이는 여기를 말하는 거고 얘가 십육. 그 다음에 얘가 십. 아까 파란색으로 했죠? 이게 십짜리, 얘가 십칠짜리. 그러면 똑같잖아. 우리가 얘를 이렇게 잘라서 여기를 디 원이라고 하고 이 녀석을 디 투라고 하면 아까 구한 디 원과 디 투가 똑같이 나오겠죠, 그림상으로.
구 센티미터.
그러면 오 원과 오 투의 관계성은 이번에는 뭐가 달라지는 거냐면 디 투 마이너스 디 원이 되시면 되겠죠.
네.
됐어요? 그래서 너네 구하고 십오를 구하는 소리야. 아니, 구하고 이십일을 구하는 소리였어. 이해됩니까?
네.
네.
<clears throat> 음.
그 다음에 십오 번. 얘는 또 뭐야? 써있는 말이 이렇게 많아. A가 지름하는 원, 오에이가 오, 에이오가 오, 오씨와 씨비는 삼 대 이. 그 다음에 디는, 디는 원, 오의 접선.
이고 D는 접점이고 그 다음에 A, D, O가 O, D, C?
디오 디오다. 예. 뭘 이렇게 많이 쉬냐?
각의 이등분선. 뭐 이건 됐고 접선. 아, 각의 이등분선 때문에 D점의 위치가 잡히겠구나. 그렇네. D점의 위치를 도대체 어떻게 잡았나 계속 보고 있었던 거다. 얘네들은 풀이를 위하여 반으로 줄여서 그리죠. 아, 반을 쪼개서 그릴게요. 어우, 야, 그림 너무 큰데? 이 정도는 돼야 되는데. 근데 이게 여기 너무 넘어가네. 반, 하나, 한 칸만 줄입시다. 그래도 넘어가는데?
와.
그 다음에 얘가 이 대 삼, 오 씨 십이. 이만큼이 오고, 그 다음에 여기를 이 대 삼. 여기 안 그어져 있구나. 이렇게 그어서 여기가 각의 이등분점. 사실 뭐 문제 조건에 보면 삼 대 이로 쪼갰으면 그냥 삼, 이가 길이겠죠? 이렇게 돼 있는 그림입니다. 그죠? 어쩌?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하라고 했거든. 그치? 그럼 뭔가 닮음이 있으니까 구하라는 거 아닐까?
음,
뭐 닮음이 있든 뭐가 있든 뭐가 있어야 이 문제를 풀지. 이 상태에서 문제를 풀 수 있겠어?
아니요.
그러면 어떻게 풀게요?
간,
닮음이 있든 피타고라스가 있든 뭐든 있어야겠죠.
혹시 각이
뭘 어떻게 해?
보조선을 그을까요?
보조선을 그어서? 뭘 보조선을 긋게?
안 되겠구나. 뭐, 선 같은 거 몇 개 그을 수 있나?
선을 그으면 뭐 할 건데?
그럼 되지 않을까요?
아니, 생각을 하고 얘기해. 그냥 대충 대답하지 말고 이 거지야.
네.
일단 너희들이 지금 눈에 간과하고 있는 게 있어요.
아, 이게 직각인가?
우리는 기본적으로 지금 여기 있는 건 원이니까 원의 중심에서부터 각 꼭지점까지의 거리값은 다 같은 거죠. 그러면 O부터 A까지의 길이와 O부터 D까지의 길이가 같잖아.
음,
그러면 여기도 다시 점각이죠. 그쵸?
네,
네,
같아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렇네요.
그리고 또 알 수 있는 거.
외곽.
왜가?
이 동그란.
그렇지. 여기가 동그라미 두 개다.
네.
그리고 뭐 더 알 수 있어? 다 표시해봐야지.
음,
모르잖아. 지금 너네가 문제를 접근을 못하겠으면 가지고 있는 정보들을 모두 다 표시를 해봐야 돼. 또 하나 더 있는 거. 원의 중심하고 접선은
직각.
직각.
직교한다.
네.
이거 말고 다른 정보들이 더 있을까요?
음, 있나?
하나 더 있는 거 있지 않아? 알고 있는 거?
그거, 그, 이등분선 비율.
네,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길이 비를 하나 알고 있죠?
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오의 비율을 가질 것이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삼의 비율을 가질 것이다.
삼이에요.
됐죠? 이거 말고 더 이상 알 수 있는 정보는,
어, 나? 잠시만요.
음,
솔직히, 거의 오이, 오이가,
A S, A 닮음.
자, 너희가 이 문제를 지금 풀어야 되는데, 푸셔야 되는데 지금 알 수 있는 정보는 이게 끝이야. 그치? 그러면 뭔가 보조선을 그래서 끌어들이든 아니면 여기서 닮음을 찾아내든 해야 되는 상황인 거잖아.
그럼 어떻게 할 거냐고.
비에이씨랑 오디씨랑 하고.
우리가 딱 하나 안 쓴 게 있거든요. 딱 하나.
딱 하나.
안 보이는 거죠, 정확하게 말하면. 내가 지금 분명히 뭐라고 했냐면 여기가 구십 도라고 표시를 해줬죠.
네.
네.
그럼 요 각은 뭐죠?
구십 마이너스 동그라미.
구십 마이너스 점이겠지.
네.
오,
근데 얘를 연장하잖아? 그럼 여기도 구십 마이너스 점이다. 무슨 소리냐면 디이는 삼각형 에이씨디의 외각의
이 등.
이등분선이다. 그러니까 뭐가 만들어지냐 다시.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방금 전에 만든 여기 오 대 삼의 비율을 갖고 디에이 대 디비의 비율이 에이이 대 에이 대 씨이의 비율이 되셔야 되는 거죠. 됐어?
네.
네.
그러면 C의 길이를 이제 X라고 놓게 되면, 그러면 씨이의 길이를 X라고 놓게 되면 우리가 여기가 X, C가 X라고 놓으면 안 되는구나. 미안해. 자, 비이의 길이를 보통 X라고 놓겠죠. X라고 놓으면 여기가 이제 X 플러스 이, 에이이 같은 경우는 X 플러스 C, 얘네 비율은 오 대 삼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오엑스 플러스 십이,
그, 쌤, 디비, 디씨 아니에요?
응?
왜 디비예요?
아, 디씨죠? 잘못 썼어, 그거.
네.
에이씨디니까 원래 에이씨디 삼각형엔 디비라는 게 생길 수 없어. 이렇게 될 거고, 그러면 X의 길이가 얼마냐?
십.
X가 십이야?
네.
그러면 이만큼의 길이가 이제 요 부분에서 우리는 이제 하나의 정보를 또 찾았어. 이만큼이 십일 것이다.
나.
자, 그 다음에
아, 음, 이, 이게 피타 쓰면 되는데.
자, 그래 이제 피타 쓰면 되겠죠?
네. 여기,
그래서 우리가 삼각형 디오이에서
십육,
구하시면 될 거고, 디이의 값은
십 루트.
십몇
오이의 제곱에서 오디의 제곱을 빼서 루트를 씌울 것이고, 오이 값은 십오니까 십오 마이너스 오, 이십 곱하기 십, 십 루트 이네요 진짜.
네.
그래서 D의 길이는 십 루트 이가 된다. 이렇게 되겠죠.
네.
에이,
그러니까 모르는 문제가 있으면 일단 다 뭐야, 여기 있는 정보들을 다 적어봐야 돼. 적어봐서 적어놨을 때 뭔가 보이는 하나씩을 찾아보셔야 되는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너네 경시 문제를 볼 때도 똑같아. 있는 정보를 다 적어봐야 돼. 그래서 너네 경시 문제를 보면 이제 그림이 없는 그림들 있잖아. 보통 책들 보면은. 그러면 그림을 졸라 크게 그려야죠. 사실은. 최대한. 그 페이지에 최대한 크게 그리고, 최대한 크게 그린 다음에 그림 안에다가 모든 정보들을 다 때려 넣어야 돼. 그러면 눈에 하나씩 보이는 것들이 생겨요.
안녕.
그걸 그렇게 노력하지 않으면 수업 듣는다고 다시 늘지 않아.
음, 맞아.
형성은 수업 안 듣잖아.
네?
넌 안 듣잖아.
저 듣고 있어요.
에이, 돈 보기만 하는 거 말고 이 새끼야.
뭐야? 오늘 왜 이렇게 시간 빨리 가지?
쉬었다 하자.
아이고.